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열성 지지자들이 그의 막내 아들 배런 트럼프를 2044년 대통령 후보로 주목하고 있다고 영국 스카이뉴스가 17일 보도했습니다. 배런은 키 2m의 금발의 외모로 귀족적인 품격을 지닌 인물로 트럼프의 지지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일부 팬들은 온라인에서 배런 트럼프 대통령 2044라는 구호가 적힌 기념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배런은 이번 대선에서 젊은 남성 유권자들의 표를 얻는 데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은 유명 유튜버나 코미디언들과의 만남을 통해 젊은 층의 관심을 끌었고 그 과정에서 배런이 조언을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배런은 2006년생으로 올해 뉴욕대학교에 입학한 신입생입니다. 미국에서 대선에 출마하려면 만 35세 이상이어야 하기 때문에 배런이 출마할 수 있는 첫 대선은 2044년에 치러질 예정입니다. 스카이뉴스는 배런이 정치적 야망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는 아직 불분명하다고 전했습니다. 배런의 지인들은 그가 조용하고 온화한 성격이라고 말하며 정치적 활동에 대한 관심이 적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또한 배런은 올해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연설자로 초청을 받았으나 그의 어머니인 멜라니아 여사가 이를 공개적으로 거절한 바 있습니다.